한밤의 정원사, 테리 펜, 에릭 펜, 글 그림, 이순영 옮김, 북극곰. 부모님께 이 책을 바칩니다. 테리와 에릭. 한밤의 정원사. 창밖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윌리엄은 궁금해서 재빨리 옷을 입고 계단을 뛰어내려갔어요. 하룻밤 사이에 마법처럼 부엉이 나무가 나타났어요. 윌리엄은 온종일 넋을 잃고 멋진 나무를 쳐다보았어요. 어두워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을 때까지 부엉이 나무를 바라보았어요. 그날 밤 윌리엄은 설레는 마음으로 잠자리에 들었어요. 다음 날 아침이었어요. 윌리엄이 기대한 것보다 훨씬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매일매일 거리엔 새로운 나무 조각이 나타났어요. 어느 날엔 귀여운 토끼나무가 생겼어요. 또 어느 날엔 예쁜 앵무새 나무도 나타났어요. 장난기 어린 아기 코끼리도 생겼고요. 매일 근사한 나무 조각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점점 더 많이 모여들었어요. 이 작은 마을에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아주 행복한 변화가요. 다음 날 윌리엄은 서둘러 집을 나섰어요. 사람들이 어디론가 몰려가고 있었어요. 그곳엔 이제까지 본 나무 조각 중에 가장 웅장하고 멋진 조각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해가 진 뒤에도 한참 동안 축제를 벌였어요. 윌리엄이 막 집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였어요. 낯선 할아버지가 보였어요. 혹시 저분이? 할아버지는 윌리엄을 돌아보며 말했어요. 이 공원엔 멋진 나무가 너무나 많단다. 네가 좀 도와주겠니? 할아버지가 바로 한밤의 정원사였어요. 밤하늘엔 보름달이 환히 빛나고 있었어요. 두 사람은 밤이 깊도록 나무를 다듬었어요.
윌리엄은 사람들의 들뜬 목소리에 잠을 깼어요. 곁에는 한밤의 정원사가 남긴 선물이 있었어요. 윌리엄에게. 온 마을 사람들이 나무 조각을 보며 감탄했어요. 모두 한밤의 정원사와 윌리엄이 함께 만든 작품이었지요. 가을이 오자 나뭇잎은 색깔을 바꾸었어요. 그리고 하나둘 떨어졌지요. 마침내 한밤의 정원사가 마을을 다녀간 흔적이 모두 사라졌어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예전과 달라졌어요. 윌리엄도요. 끝. 재미있었나요?